안녕하십니까.
루비라 팀장 이수정입니다.
화이팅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은 2.7리터 냄비에 브로콜리를 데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보통 집에서 할 때는 물을 끓여가지고 할 건데 저희들은 물을 끓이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데워가지고 하면은 색상도 좋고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네.
브로콜리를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바로 2.7리터 냄비에다 붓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뚜껑을 닫고
불을 켜고. 이건 야채는 이게 빨리 끓는 불에 센 불에서 빨리 데쳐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처음부터 9번 불로 시작합니다. 네, 9번 불로.
불로 시작해서 하겠습니다.
네. 그러면 언제 건져내야 돼요?
조금 있으면 이게 수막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이게 돌아갑니다. 돌아갈 때 그때 꺼내면 잘 데쳐져가 있을 겁니다.
네.
조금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.
네. 기다리는 동안에 요 7.6리터 곰솥에는 뭘 할 겁니까?
카레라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카레라이스 여기 준비되어 있네요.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.
야채부터 넣고.
야채부터 먼저 넣을까요?
우리 잠깐. 카레라이스도 마찬가지로 여기 방금 브로콜리 데쳤잖아요. 물을 안 끓이고 바로 전부 다 넣잖아요. 우리 냄비는
빈 솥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. 냄비에는 무조건 전체 다 넣고 그러면은
예쁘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.
네, 야채도 다 넣고.
한꺼번에 다 넣고.
네, 돼지고기 넣으면
이렇게 돼지고기를 넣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이렇게 골고루 해가지고.
넣고 네. 여기다가 카레까지 넣나요?
네.
<laughs> 카레까지 다 넣고. 네. 카레는 여기에 준비되어 있네.
여기 카레까지 바로 넣겠습니다.
네.
카레를 한 3스푼 정도
네, 수북하게 넣으시면 되겠네요. 양이 많아서.
한 스푼, 두 스푼.
세 스푼 더 들어가겠어요. 한 4스푼 넣으셔도 되겠습니다.
양이 조금 많아가지고 조금 더 넣어보겠습니다.
네.
지금 이걸 하는 사이에 지금 수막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지?
드러내고. 네.
이 뚜껑을 닫아놓고.
아니, 이거부터 할게요. 뚜껑을 열고 브로콜리가 색감 한번 보시겠습니까?
예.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지금 잘 데쳐졌습니다. 신기하죠?
네. 여기다가 접시에다가 담아 보겠습니다. 제가 담을 테니까 루비다 팀장님은 마지막 물로 넣어야 되겠죠? 예, 물까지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. 네. 됐습니까? 이 정도 넣어볼까요?
다 넣으셔도 됩니다.
다 볼까요?
네, 1리터가 여기 곰솥이라서 양이 많아서 1리터가 다 들어가거든요.
1리터를 지금 물을 넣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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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우리 야채에서는 수분이 나오죠.
이거
물 한 방울 안 넣는데도 이렇게 수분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물 없이 데쳐내는 게 우리 냄비의 특징입니다. 통으로 7중이죠. 그 다음에 오징어를 한번 이 물에 그대로 이 물을 붓겠습니다.
바로, 예.
부어버리고 여기다가 루비다 팀장님 이제는 오징어를 한번 데쳐보세요.
예. 물 없이 바로 오징어를 데쳐 보겠습니다.
네. 오징어 다 끓었네요.
네, 지금 오징어가 다 됐습니다.
응.
한번 볼까요?
네. 네. 와, 색깔 죽인다.
와, 오징어 너무 잘 됐습니다.
<laughs>
한번 보세요.
네, 너무 잘했어요.
예, 물을 안 넣고 이렇게 했는데도 이 냄비가 이렇게 오징어가 잘 삶겠어요.
네, 물이 많이 생겼네.
물도 오징어 자체에서 나왔는가 봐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예쁘게 잘 됐습니다.
예, 이거 지금 팀장님 카레도 이렇게 끓고 있네요.
여기,
제가 담을게요.
예. 카레도 지금 이렇게 수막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다 됐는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볼까요?
네.
오, 지금 카레가 지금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.
오, 자, 스푼 여기 있습니다.
색깔 예쁘죠?
네. 색깔이 진짜 잘 됐네요.
한번 보세요.
이렇게 하면은 왜 우리 카레 할 때는 어떻게 하죠? 일반 냄비에서는?
일반적으로 한 가지 전부 볶고 그래 하죠. 근데 여기는 같이 한꺼번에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색상도 변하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됩니다.
예. 그랬는데도 이렇게, 예, 이렇게 색깔도 이쁘고 카레가 금방 이렇게 단시간에 이렇게 되는, 저 카레 볶고 볶고 할 때마다, 예, 세 가지 네 가지를 볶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걸리고, 그러고 좀 느끼한 맛이 나요.
신기하죠?
왜냐하면 기름에 볶으니까. 근데 이거는 참 맛있게 보입니다.
이렇게 색상 한번 보세요. 색상이 너무 예쁩니다.
네. 예, 팀장님, 그러면은 이번 주 메가세트 한 번 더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지금 카레가 지금 거의 다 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 맛있는 카레가 됐습니다.
오, 예. 예. 배고파요. <laughs>
<laughs> 지금 메가 세트를 한 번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네.
이 메가 세트가 지금
모든 냄비가
모든 냄비가 지금
팀장님, 이거랑 어느 걸 사시면은 기본 구성입니까?
네.
브레이저랑 2.7,
브레이저랑 2.7리터랑 이게 3리터죠.
네네, 3리터랑 7.6리터 곰솥.
3리터. 곰솥 사시면은 이 건가가 아까 얼마나 그랬습니까?
예, 예. 사시면은 금액이 이 큰가가 얼마입니까? 100.
149만 8,500원입니다.
와, 350만 원대가 140, 150만 원대로 가니까 엄청 싸게 나왔죠.
예.
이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겠네요, 팀장님.
예. 네.
예. <laughs> 예. 마무리 하시고.
예. 네.
<laughs>
<laughs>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